예, 안녕하십니까. 아, 수산물품질관리사 유통론입니다. 감을 익혀주시라고 합니다. 자, 유통론은 그 백십팔 페이지부터 유통의 구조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지만 넘어갑니다. 문제를 들어가겠습니다. 그 백오십삼 페이지 일 회 기출입니다. 자, 수산물 유통, 유통론은요, 제가 얘기했지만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법이 열 문제가 나옵니다. 법이 열 문제 나오고, 그리고 나머지 경제학이나 경리학 이론이 열다섯 문제 나옵니다. 그러면 결국 뭡니까? 법이니까 농수산물 유통가격안정법의 법과 수산물 유통법을 알고 이 문제를 들어야, 들어가야지 수산물 유통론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수산물 유통의 특성, 이거 뭐 그냥 유통이론이죠. 뭐 직접적 유통, 간접적 유통, 법에 따라서 거의 보고, 그 다음에 삼 번의 물적 활동, 어, 그 다음에 오 번 산지, 그 다음에 칠 번 보세요. 칠 번, 육 번은요, 개통출하, 도매시장의 유통주체, 이거 뭡니까? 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이라는 겁니다. 그걸 모르고 그냥 백날 해봤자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뭡니까? 법 이론을 가지고 오가지고 그걸 이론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법 이론을 반드시 좀 이렇게 준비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 이론을. 그러니까 법을 놓치면은 유통까지도 흔들린다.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유통에 대해서는, 어, 유통론이 굉장히 경제학과 경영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차해버리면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법에 전공이 되고 유통론 신경을 쓰면은 팔십 점까지 커버가 되는 겁니다. 그 팔십 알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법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에서 가락이 안 나오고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에서 가락이 나버리면은 모든 게 흔들려서 안 됩니다. 그래서 유통론 앞으로 공부할 때 그 법령에 대해서 신경을 쓰신 분들한테 유통론을 그 들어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유통론 해가지고 깔짝해 깔짝해 해가지고는 결국은 심장가 떨어집니다. 법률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 법률이 스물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를 응용하니까 그것만 해도 커버가 사십 점이 넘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경제, 경영학 용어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또 육 회가 이게 지나가거든요, 법령이. 그 다음에요, 어, 그 수하고 품질관리입니다. 예, 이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김이사는 지금 페이지 몇 페이지? 몇 페이지야? 삼 편. 음, 수하고 품질관리.
아마 십 페이지가 더 늘든 같든 할 거야. 나는 이백이십팔이거든. 더 늘겠지. 몇 페이지야?
이백삼십오.
그럼 여기서 앞에서 차이 났네. 그, 그 유통론에서 차이 났네. 이백삼십오 페이지. 유통론에서 좀 많이 해석이 더, 더 대책보다 지금 칠 페이지, 그 십 페이지 차이 납니다. 자, 수확후 품질관리는 상품성 평가하고 거의 유사합니다만, 이 범위가 식품공정까지는 거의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 가장 어려운 파트가 가락이 많이 나오는 데가 이게 수확후 품질관리론입니다. 상품성 평가입니다. 한번 이거 자주 좀 읽어보시고요. 자, 문제 들어갑니다. 이백육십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일 회입니다. 수확후 품질관리도 오티도 바랍니다. 다음 주는, 어, 강의를 어떻게 할까 지금 해가지고 할 겁니다. 제가 지금 책 쓰는 게 있어가지고 많이 못해가지고. 이백육십 페이지죠.
네.
내가 이백오십 페이지, 십 페이지 차이 나는 거예요, 지금.
네.
최근 책은 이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이백육십 페이지로 보고 합니다. 콜라겐 추출에 대한 사용은 이런 어떤 내용들이 밑에 기능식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들어가 모르면은 상품성 평가하고 이론서를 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거는 결국은 이어서 가락이 제일 많이 나온다. 어, 제가 봐가지고 이때까지 그 육 회를 봤는데 똑같은 문제는 그 백이십오 분 중에서 한 문제 있어, 한 문제. 그것도 똑같은 게 아니고. 똑같은 문제 안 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백육십사 페이지, 저는 이백오십오 페이지입니다. 그 세균과 바이러스 아까 전에 발병량이 바뀌었다. 미량으로 바꿔라 했습니다. 바이러스에. 그리고 헵스가 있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식품공정 같은 거 내용들이 어, 정립이 안 되면 굉장히 복잡한 내용이다. 이 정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그 수확 품질 관리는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진도가 나갈지. 이게 상품성 평가니까 결국은 산, 이 수품사와 상품성 평가, 산지 경매사하고 강의를 같이 나갈 겁니다. 학원에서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상품성 평가 있잖아. 산지 경매사 상품성 평가를 좀 강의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같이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넘어갈게요. 수산 일반 백사십구입니다. 그 백오십구를 내면 되겠네요. 삼백오십구입니다. 예, 저는 삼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이백오십구.
어, 삼백오십구 수산 일반.
네, 이거 어떻게 가지고 볼게요.
삼백오십육일.
삼백오십육, 또, 또, 어, 어, 칠 페이지 차이 났네요.
음, 수산일반.
예. 그러니까 삼백오십육 페이지 수산 일반입니다. 이 수산 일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산직 공무원의 수산 일반하고 범위가 또 다릅니다. 수산직 공무원의 수산 일반은 금방 수하고 품질관리 사, 어, 삼 편 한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수산 일반하고 다 들어가는 게 수산 일반입니다. 그렇지만 수품사에서는 수산 일반 따로, 수하고 품질관리론 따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수산물 어, 수확 전후 품질관리와 수산 일반이 합해가지고 수산직에서는 어, 수산 일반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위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산직 공무원들 보면은 수산 일반이 수품사 공부하신 분은 다 공부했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좋지만, 어, 처음 공부하는 사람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감을. 그러니까 수산 일반과 수확 후 품질관리론 삼, 사 편이 수품사에서도 핵심이고 수산물 품질관리사의 꽃입니다. 그래서 가, 가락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일 번 가락이 수하고 품질관리론에서 가락이 일 번, 두 번째가 수산 일반에서 두 번째로 가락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또 여, 여기도 지금 제가 노랑기 학원 강의를 이걸 수산직을 하고 있잖아요. 범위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지 굉장히 스트레스를 억으로 받는 파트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수, 수산 일반 및 어, 뭐 수하고 품질관리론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강의를 해버리면 되는데, 학생들이 수산 일반 수품사를 할 때 수산 일반만 보고 수산직 공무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수산직 공무원에는 수산 일반하고 수확 전후 품질관리가 포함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범위는 끝이 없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내년에 만일에 자격증이 없어가지고 어, 수산직 공무원을 내년에 본다 그러면 올해 수품사를 따시기 바랍니다. 수품사를 따고, 따고 보면은 수산 일반 접근하는 데는 굉장히 편할 것이다. 예, 하여튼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삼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이십 번 한번 해보실래요? 아까 전에 육이 더하기 삼백, 그거는 육십육 페이지겠네요. 그 이십 번 문제 한번 풀어봐요. 그게. 뭐, 뭔데, 뭐, 이십 번.
삼백일, 삼백, 삼백육십구, 이십 번. 수산생물의 서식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이게 아까 전에 설명 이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 생물, 화학적 요인으로 하는데, 여기서는 수산생물의 서식이니까 그 어장, 어장, 어, 자연의 예, 이, 이 형태야, 이 형태. 자연적인 환경 요인이 뭐냐 물어본 거고, 양식장에서는 다, 그러니까 밑에 해석도 지금 완전 헷갈려 버려서 저도 헷갈리잖아, 그죠? 밑에 해석에도, 그죠? 이 해석도 바꿉니다. 어, 염분하고 피에이치가 있는데, 염분이 일반 어장에서는 물리로도 교수들이 합니다. 자, 물리로도 합니다. 근데 어장에서는요, 한계, 화학적 요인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밑에 해석도 지금 엉켜버렸습니다. 해석 이렇게 바꿉니다. 이십 번 문제도. 나중에 다시 정리가지고 할게요. 교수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뭐로 할 거냐 고민 중에 있는 게 염분과 아, 피에이치 수소이온 농도의 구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어, 오늘 오티를 세 개 찍었습니다. 수품사 일 차 기출 일 회 십 분 해가지고 책 정정 오티고, 이 회는 법령 오티, 삼 회는 유통론 수하고 품질관리 수산 일반 오티를 해가지고, 어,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책들 강의를 많이 못합니다. 체력 자체가 지금 심각하게 지금 합니다. 오늘 책도 마무리해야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수품사 오티를 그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박수, 박수.